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김포시 통진읍 서암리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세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세 개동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총 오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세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네, 주차가 편해요. 이렇게 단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여유 공간이 많아집니다. 땅 지분이 커지기 때문에 어, 보편적으로 빌라들이 겹주차들이 많잖아요. 다 이렇게 일렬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아마 여기 오셔서 집 보시면요, 아마 지쳐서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 저는 오늘 이백일 호 타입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방 세 개에다가 전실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 타입입니다. 먼저 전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해서 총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clears throat> 위아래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어, 총 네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 편하게 보관해 놓으셨다가 편하게 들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하버디엄 시공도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어, 전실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어, 바닥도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폴리싱 타일로 환기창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뭐 팬트리 공간 쓰지 않으셔도 뭐 선반이라든지 아니면 창고용으로 굉장히 넓게 한 두 평 정도 넓게 팬트리 공간으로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화이트톤, 우드톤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조금 그레이톤에 가깝긴 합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고요. 이렇게 템파보드, 어, 역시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파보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은 안쪽으로 넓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독특하게 보편적으로 에어컨이 여기 들어가잖아요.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는 네 방향으로, 어, 굉장히 하나만 틀어도 대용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한 개만 틀어도 아마 전체적으로 집안이 시원할 수 있게끔 대용량으로 들어갑니다.
보편적으로 상가나 이런 쪽에 이런 식 대용량 네 방향으로 들어가는데, 어, 여긴 신기하게 에어컨 하나로 끝낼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아트월 공간은 대형 폴리싱 타일로 한쪽 벽면을 마감을 했습니다. 템파보드로 또 포인트로 줬고요. 그리고 반대쪽이 또 보시게 되면은 실크 벽지로 해서 소파짜리 한 삼, 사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 쪽으로 해서 기역자 리클라이너 쓰시면은 <clears throat> 오, 육인용까지 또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거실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거실 폭이 삼 미터 칠십 정도. 예. 거실 폭이 삼 미터 칠십 정도 나옵니다. 생각보다 작지 않고요. 그냥 평범한 사이즈. 보편적으로 삼 미터 오십에서 삼 미터 칠십이 평범한 사이즈고요. 사 미터 정도 돼야 아, 좀 넓구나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냉장고 자리긴 합니다. 예, 보시면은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투톤을 이루고 있고요. 어, 깔끔하게 디귿자형 구조로 상판을 길게 뽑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삼 구 쿡탑을 가스레인지 들어갔고요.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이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이 하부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가장 아쉬운 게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자, 냉장고 자리를 이쪽으로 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 냉장고 자리를 따로 배치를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냉장고 자리를 이쪽으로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안방 가시면은, 어, 당연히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까 그 대용량 냉, 아, 냉장고가 아니고 냉, 대용량 에어컨을 켜시면은 안방도 금방 시원해지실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네, 안방은 그냥 통짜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부부 욕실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가벽을 세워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일단은 저 앞쪽, 앞쪽 벽은 이쪽 공간은 활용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 공간 빼고 실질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만, 네, 열한 자에 열 자 정도 되는 삼천사백에 삼천백 정도 되는 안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로 생활을 하면은, 어, 그래도 나쁘지 않은 안방 구조고요. 근데 조금 단점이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어, 환기창도 있어요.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부부 욕실 보시면 어, 변기밖에 없네. 자, 이 문 뒤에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으셔야, 자, 이렇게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길쭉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샤워도 가능하긴 한데 조금 폭이 작긴 합니다. 오셔서 보시는 거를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한번 보실게요. 자, 중간방 사이즈를 대신에 크게 뽑았습니다. 생각보다 이 중간방이, 어, 사이즈 좋게 나왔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어, 생활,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삼천삼백에 이천오백, 열한 자. 어떻게 보면 안방만한 사이즈에 열한 자에 여덟 자 정도 사이즈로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는 자녀분들 삼 종 가구 쓰고도 남습니다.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있어야죠. 네, 세탁실. 자, 근데 굉장히 독특한 게요, 베란다가 있는데 방이 굉장히 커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분양 사무실을 써서 이렇게 돼 있는데 생각보다 사이즈 베란다도 굉장히 큽니다. 베란다도 사이즈 굉장히 좋게 나왔고요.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도요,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어, 여기는 중간방 작은 방이 크게 잘 빠졌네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네, 여덟 자에 얘도 한 열한 자 정도 나올 것 같네요. 그러네요. 여덟 자에 열한 자. 중간방, 작은 방 사이즈들이 정말 크게 잘 뽑았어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구하기가 정말 했는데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뽑았고요. 그리고 전실에, 어, 여기 보시면은, 어, 팬트리 공간까지 구조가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기본적인 메인 욕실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넉넉한 사이즈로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생각보다 방 사이즈를 크게 잘 뽑았어요. 거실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방 사이즈 큰 타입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꼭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